늘 새로운 것을 접할 때마다 약간의 호기심과 또 즐거움으로 새로운 것들을 늘 배우곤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미국에 와서 또 새롭게 배운 한 가지를 여러분에게 한번 소개해 볼 텐데, 여러분이 잘 알고 있나도 좀 궁금하고요. 제가 지금까지 몰라왔는데 최근에 이 기능을 알았거든요. 자주 쓰는 거지만 이 종이를 제가 하나 갖고 왔는데 여러분 무슨 종이인지 아시겠어요? 네, 죄송합니다만 제 강단에서 이걸 펼쳐도 될지 모르겠지만 이 종인데요. 제가 한국에 있을 때는 써보지 못한 종이라 이거를 처음 만났을 때 이거를 어떻게 쓰는지가 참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작은 펼쳐봤는데 대충은 뭐 제가 이해하는 대로 사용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은 입구가 아마 이렇게 돼 있을 거고요. 그래서 그런데 이 종이를 보자마자 이게 의도가 뭔지 모르겠지만 뭔가 좀 불완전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이대로 쓸 수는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쓰임에 합당하기 위해서 저는 어떻게 생각했냐면, 여러분은 어떻게 사용하시는지는 한번 모르겠지만요. 저는 우선 이거를 뜯고요. 그리고 또 뜯고요. 이거 뜯으면서 참 한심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거 화장실에 급해 죽겠는데 이걸 뜯고 앉아 있으니, 그래서 이거를 완전히 다, 여기는 또 두껍더라고요. 그래서 다 뜯고 요 모양을 해서 이렇게 정확하게 앉혀서 이제 볼일을 보고 나중에는 이렇게 옆에다가 버리는 그런 일을 한동안 했었습니다. 지금 여러분 표정을 보니까 나도 지금 그렇게 쓰고 있어요 라고 하시는 그런 표정이 좀 보이긴 하는데, 정확하게는요, 최근에 알았던 상식인데, 여러분 보통 사용할 때 어떻게 쓰십니까? 네, 제가 뜯는 걸 너무 많이 뜯었더라고요. 앞에를 뜯고 옆에를 뜯고, 네, 요 양쪽 옆에만 뜯고 요 상태에서만 사용을 하게 되는 거더라고요. 왜냐하면 제가 무심코 뜯었던 이 아무 쓸모없는 것 같은 이 종이 한 장이 밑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죠? 볼일을 다 보시고 물을 내리실 때 이 녀석이 물과 함께 내려가면서 이 겉에 있는 것을 따로 버리지 않고 이게 자동으로 플러싱 되게 만들었던 그 용도가 있었다는 것을 최근에 알았습니다.
네, 제가 그렇게 <laughs> 좀 둔해서요. 그리고 그 용도를 아니까 사용할 때 너무 편리하더라고요. 나중에 이게 정리해서 또 휴지통에 버리고 하는 그런 일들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그런 좋은 의도를 배웠던 것이죠. 모든 것은 그 만든 사람의 의도가 그 안에 담겨 있습니다. 길가에 꺾여진 그 작은 꽃이라 할지라도요, 화병에 담아 놓으면 우리 성전을 장식하는 아름다운 또 꽃들이 되고요. 모든 존재가 주인의 쓰심에 합당한 목적이 있어서 그 주인의 기쁨에 참여하는 그런 귀한 일들을 감당하게 되지요. 제가 섬기는 밀알선교단에서의 모든 만남들 중에 우리 시각장애인 친구들을 보면 그런 생각을 하게 돼요. 하나님이 어떤 목적으로 이 땅에 시각장애를 가지고 보내셨을까? 그 목적은 하나님의 그 뜻 안에서 분명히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제가 감당하지 못할, 저는 감당하지 못할 그런 기쁨을 가지고 살아가는 친구들이에요. 왜냐고요? 아마도 이 세상에서 눈을 떠서 제일 먼저 보는 분은 하나님의 얼굴일 거거든요. 청각장애인들이 이 세상의 모든 소리를 다 막고 살아가고 있지만 그들이 아마 제일 처음으로 듣는 목소리는 우리 주님의 목소리가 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누워서 아무 말도 못하는 친구를 만날 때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의 크신 영광의 소리를 듣고 있느냐고 세상에 귀를 막고 있지 않을까. 하나님의 거룩한 광채를 보느냐고 세상의 죄에 눈 감고 저렇게 누워있지 않을까. 여러분, 주변의 장애인 친구들을 보시면은 우리 주님의 쓰임에 합당한 삶으로 이 땅에 오셨는데 지금 주님 앞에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 않나라는 좀 다른 시각으로 함께 본다면 불쌍하지도 않고요. 그냥 너무 또 귀하고 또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게 더 감사의 제목으로 넘쳐날 줄로 믿습니다. 창세기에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신 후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을 보여주는 표현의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뭐라는 표현이죠? 하나님이 이 세상을 하루하루 만드실 때마다 그 창조의 목적에 따라서 하나님이 표현하신 단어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는 말씀입니다. 첫째 날도 그랬고요. 둘째 날도 그랬고요.
다섯째 날까지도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 세상은 그렇게 창조되었습니다. 만드신 모든 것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그런 창조로 하신 거죠. 여섯째 날은 또 특별했어요. 하나님이 그 여섯째 날을 만드시고 성경의 기록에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하나님은 세상을 기뻐하셨고요. 그리고 세상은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창조되었다는 것을 오늘 창세기를 통해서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성경을 가르칠 때 요리문답이 있는데요. 요리문답 제일 1문항은 사람의 첫째 되는 목적은 무엇인가를 질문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첫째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함과 영원토록 하나님을 온전히 즐거워함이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도 이 세상을 기뻐하시지만 그 기뻐하시는 세상 안에서 태어난 우리도 하나님을 기뻐하도록 창조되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계시록 4장 11절 말씀도 이렇게 동일하게 증거합니다. 오 주여, 주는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기에 합당하시오니 모든 것을 창조하셨고 또 그것들이 주를 기쁘게 하려고 존재하며 창조되었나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세상의 창조 목적과 인간이 태어나 살아나가는 모든 신비의 목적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본문은요, 히브리서 11장 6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 함께 봉독하시죠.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곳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우리의 삶의 목적인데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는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오늘 이 새벽에 어떠한 마음으로 기도를 해야 될까라는 그런 좀 생각을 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의 창조 목적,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그런데 우리는 자주 그 하나님의 의도를 잊어버리는 삶을 사는 것 같습니다. 한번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이 제가 말하는 이런 분이 지금 여기에 계시는지 한번 확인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지금 계시고 내가 왜 주님을 믿는지, 내가 진짜 그리스도인이요 가짜가 되면 안 된다는 것을 알지만 그래도 내 삶은 그렇게 되기가 잘 쉽지가 않아요.
주님의 고난을 생각하면서 뜨거운 눈물로 기도해야 하고 회개해야 되는데 그게 지금 좀 잘 안 된단 말이죠. 사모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묵상하고 그리고 주시는 말씀으로 하루하루 살아가야 하는 것을 잘 알고 있지만 지금 내가 그러한 삶으로 잘 살고 있지 못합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의 자리에 나와야 하는데, 그리고 예배 시간에 임재하시는 하나님 때문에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예배드려야 하는데, 우리의 예배의 자리에 하나님을 느끼는 나의 마음이 점점점 차가워짐을 느끼지는 않습니까? 열매 맺는 삶을 살아야 한다고 하는 것을 아는데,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의 삶 가운데 드러나야 함을 아는데 내 삶에 그러한 향기가 점점 식어가고 있을 때, 여러분 과연 왜 우리가 그때는 그렇게 안 되는 걸까요? 문제가 뭡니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그 문제의 이유를 한 가지 생각해 보았어요. 우리의 믿음이 혹시 절실한 믿음이 아닌가? 우리의 믿음이 절실하지 않기 때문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믿음을 지켜야 하는 것이 나에게 아직은 절실한 이유가 아니에요. 회개를 해야 하는 지금 이 시간이 나에게 절실한 시간이 아니었었습니다. 매일매일 경건의 훈련으로 말씀을 배워가며 나아가는 그 삶이 아직까지는 내 삶에 있어서 절실한 이유가 되지 못하고 있었어요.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시는 주님의 그 명령이 나의 삶에는 아직까지는 절실한 이유가 되지 않았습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주님의 그 놓으신 생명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내 삶에 아직 절실한 이유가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찾아왔던 부자 청년을 기억하실 겁니다. 여러 계명들을 잘 지켜왔던 청년이었습니다. 사람에게 잘한다고 칭찬을 듣던 청년이었고 예수님에게도 칭찬을 받기 원해서 예수님께 왔습니다. 선생님, 영생을 얻으려면 제가 무엇을 더 해야 합니까? 그러나 이 청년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근심을 가지고 뒤돌아갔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무엇이었습니까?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주고 너는 나를 따르라.
이 부자 청년의 문제가 무엇이었습니까? 왜 그는 근심하고 돌아갈 수밖에 없었습니까? 주님께서는 이 청년의 문제를 정확하게 알고 계셨습니다. 이 청년의 문제는 자기가 갖고 있는 재물, 그 재물이 문제가 아니라 주님을 따라야 하는 절실한 이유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 청년은 예수님을 따라가야 할 절실함이 부족했기 때문이죠. 절실함이 없었기 때문에 이 청년은 자신의 것을 포기하지 못했고 자기 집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만약에 이 청년에게 예수님을 따라가야 할 그 이유가 절실했다면 이는 예수님의 제자의 이름 중에 당당히 올라갈 수 있었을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면 반드시 믿음이 있어야 한다고 오늘 본문에 말씀하고 계시는데 그 믿음이 어떠한 믿음입니까? 절실한 믿음이에요. 여러분의 믿음의 색깔이 절실해지는 오늘 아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을 다시 보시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절실한 믿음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다는 표현인데요. 이 절실한 믿음은 두 가지를 확인해야 되는데 오늘 본문의 첫 번째는 뭡니까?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믿는 믿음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믿는 믿음이 무엇입니까? 저는 그것을 이렇게 좀 생각해 봤습니다. 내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신 것을 증명하는 믿음이요. 이렇게 얘기하고 싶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세상은 각자의 세상의 그 교집합처럼 함께 살아가고 있는 지금 이 시간이지만 여러분의 세상 가운데 아마 여러분의 세상의 주인이 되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의 세상의 중심은 누구이십니까? 저를 보시면 많이 먹게 생겼죠? 먹는 거 좋아합니다. 그래서 식당을 가더라도 뷔페 식당을 많이 가게 되는데 뷔페 식당에 가면 항상 사람들이 많이 모일 때는 접시를 들고서 쫙 줄을 서게 돼요. 그런데 가끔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배는 고픈데 줄이 나아가지 않을 때 어떤 사람이 계속 음식을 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이 사람 빨리빨리 가지 않고 뭘 그렇게 많이 담느냐고. 아, 이 음식들 많은데 쭉쭉쭉 나가면 좋잖아. 오, 거기에서 계속 서 있어서 뒤에 줄도 안 보이나? 하면서 툴툴거리게 되죠. 그런데 제가 담고 있는데 그 뒤에서 또 어떤 사람이 툴툴툴거리는 <laughs> 소리를 듣게 돼요. 빨리빨리 안 가냐고 막 그러면서. 그러면 그 사람을 향해서 우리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아, 이 사람 밥 먹으러 왔지 뭘 이렇게 보채. 천천히 자기 차례 오면 먹으면 되지. 음식을 담을 때 그 삶의 중심은 누굽니까? 접니다. 내 중심으로 앞에 사람 비난하고 뒤에 사람 비난하게 돼요. 자동차를 운전하면서 아침 출근을 할 때 늘 시간에 쫓기게 됩니다. 그래서 고속도로에 타고 갈 때 가끔은 속도 이하로 달리는 차 뒤에 꽁무니에 달릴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우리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아, 이 사람 운전을 어디서 배웠길래 이 시간에 이렇게 막혀서 사람들 괴롭히나, 차라리 다른 사람 차 얻어 타고 가지 하면서 툴툴거리면서 옆으로 확 지나가면서 마음이 안 좋아서 또 어떻게 해요? 빵 거리고 휙 지나가 버리죠. 그런데 내가 정속으로 가고 있는데 또 뒤에서 어떤 차는 헤드라이트를 막 켜면서 빨리 가라고 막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서 또 내 옆을 쌩 지나가면서 빵 거리고 간단 말이죠. 그 사람한테는 어떻게 얘기합니까? 아니 뭐 레이서야? 뭐가 그렇게 급해? 급하면 빨리 나와서 갈 것이지 뭐 이 시간에 와가지고 저렇게 빨리 다니나, 사람들 위험하게. 여러분, 세상의 중심이 누구예요? 나예요. 그래서 똑같은 행동을 할 때마다 내 중심으로 생각하게 됩니다. 세상에서 가장 좋은 경찰은 누굽니까? 내가 어떠한 속도를 달려도 나를 그냥 통과시켜 주시는 훌륭한 경찰들이죠. 세상에서 가장 나쁜 경찰은요, 내가 겨우 5마일 더 스피드 오버 했는데 나를 잡아서 티켓을 주는 경찰. 세상의 중심이 나일 때 늘 내 마음속에서 나타나는 것들이에요. 세상의 중심이 내가 되어야만 직성이 풀리는 우리의 삶의 태도에서 우리 하나님의 주인 되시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이 새벽에 여러분의 기도의 자리에서 권면드립니다. 여러분, 이제 그만 여러분의 그 삶의 중심에서 내려오세요.
이제 내려오십시오. 그리고 우리 하나님께 우리 삶의 주인된 그 자리를 돌려드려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인된 인생, 그 인생을 사는 사람은요, 아무도 보는 사람이 없다고 범죄하지 않습니다. 안 보이는 곳에서도 행동을 조심하게 되죠. 왜냐하면 우리 중심에 있는 하나님이 나를 바라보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믿는 사람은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다른 사람에게 거짓말하지 않아요. 주님이 우리 자신을 지켜보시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믿는 사람은요, 유혹이 찾아와도 넘어가지 않습니다. 믿음을 지키는 것이 더 절실한 이유가 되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계시다는 것을 알고 지금 나를 바라보고 계신다는 것을 느끼는 삶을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주인된 인생을 사는 사람은요, 자신이 경험상으로 잘 해왔던 일도, 누워서 떡 먹기라고 생각하는 그 일도 그 일을 할 때 주님께 기도하며 의지하며 도움을 간구하게 됩니다. 왜냐고요? 지난 시간 내가 잘 해왔던 그 일의 그 모든 시간도 사실은 내가 해왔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도우셨다는 것을 깨닫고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작은 것 하나까지도 주님을 찾고 주님께서 도와주시기를 간구하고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것이죠. 나의 주인 되신 하나님이 나의 인생을 주관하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바라면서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의 삶의 주인 되시는 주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이끌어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을 확인하는 두 번째는요, 오늘 본문에 말씀하시기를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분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말씀하고 계셔요. 절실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환난이 있어도 핍박이 있어도 고난이 있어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믿음을 지키고 사는 우리 주님 앞에 서는 날 주님께서 우리에게 상 주시는 분이심을 우리는 믿기 때문입니다. 사자굴 앞에 다니엘을 기억해 보십시오. 차라리 사자굴에서 들어가서 굶주린 사자의 먹이가 될지언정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저버리기 싫은 그 절실함이 그의 삶에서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믿음을 지켰을 때에 주님께서 상 주시는 것을 믿는 그 절실한 믿음이 다니엘의 마음 가운데 있었습니다. 풀무불 앞에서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이 세 친구의 행동을 보십시오. 차라리 풀무불에 들어가서 타 죽을지언정 우상을 숭배하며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저버리기 싫은 그 절실함이 그의 삶 가운데 자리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들은 주님을 절실하게 믿었고요, 이 땅에서 삶을 마감하고 주님 앞에 섰을 때에 주님께서 주실 상을 바라보면서 절실하게 믿는 그 믿음을 소유했기 때문입니다. 수없이 우리에게 증거되는 우리의 믿음의 조상들의 삶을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돌에 맞아 죽을지언정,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지언정, 경기장에서 사자들의 먹이가 되었지언정 주님을 배반하지 않았습니다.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이 그들에게는 절실한 이유였기 때문입니다. 주님 앞에서 생명의 면류관 씌워주시는 그 은혜가, 그 칭찬받는 것이 이 세상에서의 그 낙과 비교될지 못할 정도로 더 절실하고 귀한 것으로 마음속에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절실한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그 믿음을 위해서 오늘 기도하는 오늘 새벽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절실한 믿음이 있어야 먹고 마시고 장가가고 시집가는 일보다 하나님 우선순위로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절실한 믿음이 있어야 진짜 믿음의 사람, 진짜 신앙인이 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절실한 믿음이 있어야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 시대에 하나님께 쓰임받는 주님의 일꾼이 되기 때문입니다. 절실한 믿음이 있어야 주님께서 인정하시고 자랑하는 주님의 종으로 우리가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함께 기도하실 때에요, 여러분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믿음이 우리의 우선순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 모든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뻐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가는 하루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유혹에 자꾸 넘어가는, 세상에 그 타협하고 세상과 동화되어서 살아가다가 가짜 신앙인 쭉정이가 되지 않고 절실한 믿음 가지고 주님의 기쁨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그 이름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그 높으신 이름을 기뻐하고 또 하나님이 나를 보시고 기뻐하시는 그 삶을 우리에게 주셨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어떠한 모습일지라도 부하거나 가난하거나 약하거나 강하거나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오늘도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원하시는 우리 주님 앞에 우리가 머리 숙여 기도하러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하나님, 무엇보다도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것이 이 세상에서의 첫 번째 되는 목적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오늘 우리 성도들 그 각자 마음 가운데에 기도의 제목들이 주님 앞에 올려질 이 시간에 하나님 우리를 통하여 기뻐하심을 입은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나라에 이를 때에 하나님 앞에 잘했다 칭찬받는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의 삶과 또 우리의 모든 가족들, 또 우리 교회의 모든 권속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동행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기쁨으로 주님 앞에 나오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